명강의 유머 기법. 유머가 가득한 세상으로 바꿔줘야 되겠다. 단기적으로 바로 여러분들께서 습득하실 수가 있으시고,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유머 감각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늘어난 여기 박지 저기 박지. <laughs> 해장국집에 들어가지고 해장국을 먹을까 사골 우거지국을 먹을까 이제 고민하다가 딱 나온 말이 해골 싸가지고. <laughs> 그 다음에
딸기나라 사또. 자, 한 잔 따라봐라. 딸기나라 절정녀.
아, 절대 세상에 어떤 유머도 결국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로 되더라. 그래서 오늘은 소리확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하고, 다음 달에까지 아마 이 소리확장 기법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씨앗 자랑 멘트 세 가지. <laughs> 잘못된 번역이 오역들을 웃깁니까? 안 웃기죠, 전혀. 왜냐하면 다 평소에 쓰는 말이니까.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격차가 좀 있겠어요. 반역. 당시 국방장관이 화가 나가지고 저 프랑스하고 독일은 늙은 유럽이다 하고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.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한 칠, 팔 년 뒤에 이 럼스펠드가 프랑스 어느 대학에서 강의를 하는데, 럼스펠드 씨, 당신 몇 년 전에 우리 프랑스 보고 늙은 유럽이라고 그랬죠? 맞아요. 야, 여러분 이런, 이런 상태가 가장 심각한 상태예요. 럼스펠드는 유머 감각이 있었어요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늙은 유럽으로 말한 그때 그 럼스펠드는 럼스펠드였습니다. <laughs> 오히려 막 빵 터지면서 상황 정리. 술 먹이려고 아주 난리가 났죠. 그럴 때 부드럽게 그를 물리치는 방법, 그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오늘은 그만 마실게요. 집에 가서도 술을 마셔야 하거든요. 집사람 입술이요. <laughs>
자연을 참 좋아하겠구나.
검은 것도 있죠.
뭐 이렇게 해도 돼요.
격차가 어떻다고 보세요? 자연을 좋아하겠구나. 격차가 큽니까? 안 큽니까?
그러니까요.
많이 크지 않죠. 강의 제목의 별칭 제목을 오빠 유머 기법으로 적었거든요. 근데 오빠 유머 기법. 그 반대말이 뭡니까? 오빠 유머의 반대말.
아재.
아재 개그죠. 근데 사람들이 아재 개그 그러니까 그거 좋은 거지 하니까 아니, 아재 개그 좋은 거 아니에요. 아재 개그가 됐다는 건 상당히 그, 그
재미가 없다는 얘기.
좀 썰렁하다는 얘기.
사람한테, 다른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한 뜻이에요. 시원해지면서 마음이 득해지죠. 시원한 아빠가 이렇게 고생한단다. <laughs> 앞으로는 오빠 유머 하시고 아재 개그 빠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